이제부터 전기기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기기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전기 이론은 공부할 때 우리가 여러 개의 공식을 외우고 다양하게 대입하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봤어요. 전기기기에서는 어, 이 현상의 이름이 뭐지? 혹은 이 기기의 이름이 뭐지? 그것이 왜 생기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안 생기게 할 수 있지? 라고 하는 이런 삼 단 논리 구조로 문제를 바라보면은 조금 더 쉽게 풀이가 될 겁니다. 자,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서 기전력을 뜻하는 손가락은, 자, 기전력이라고 하는 거 오른손 법칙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도자기라고 했습니다. 기전력은 가운데 손가락, 중지가 바로 기전력을 뜻하게 되는 것입니다. 플레, 아, 직류 발전기에서 계자의 주된 역할은, 이 직류기에서 그 자자로 끝나는 거 필수 요소 세 개가 있죠. 계자, 전기자, 정류자. 계자라고 하는 거는 자속을 만들게 되는 거고요. 전기자는 그 자속을 끊는 거고, 그 다음에 정류자라고 하는 것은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계자의 주된 역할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계자라고 하는 것은 자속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 이 번이 바로 계자의 역할입니다. 다음 중 직류발전기의 계자에 대해서 옳게 설명한 것 역시 똑같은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보기가 다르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한 것은 같이 볼까요? 자속을 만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일 번 자기력 선 속을 만, 속을 발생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똑같은 의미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이렇게 다르게도 출제가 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겠죠. 정류자와 접촉하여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외부 회로와 내부 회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물리적 접촉 구조를 가진 브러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러쉬. 다음, 직류 발전기에서 브러쉬와 접촉하여 전기자 권선에 유도되는 교류기 전력을 정류해서, 자, 정류해서 직류로 만드는 것. 정류하는 부분은 뭘까요? 정류라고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정류자라고 할 수 있겠죠. 정류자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직류기의 삼 대 요소 뭐라고 했죠? 끝에가 다 자자로 끝나요. 우리가 예전에 어느 집안 보면은 딸이 세 명 있으면 미자, 말자, 숙자 하는 것처럼 계자, 전기자, 정류자 그렇게 다 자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직류발전기 전기자에 대한 설명 중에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여기 쭉 보게 되면은 여러분 이거 좀 생소한 문제일 수 있는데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죠. 여기 중형 및 대형기에서는 가지형 슬롯을 사용하고, 사용한다고 했는데, 자, 이것은 잘못된 말입니다. 중형 및 대형에서는 개방형 슬롯, 쐐기를 넣는 슬롯이 사용되고 소형기에서 가지형 슬롯이 사용된다. 자, 이것만 그냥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직류기에 있어서 불꽃 없는 정류를 얻는데 가장 유효한 방법은 무엇이냐? 자, 불꽃이라고 하는 거는 왜 생길까요?
음, 우리가 예를 들어 이렇게 전선이 잘 연결되어 있는데 전선에서 불꽃이 발생한다 라고 하는 건 전선이 끊어졌다는 뜻이죠. 불꽃이 발생한다라고 한 것은 우리가 봤을 때 전기적으로 안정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불꽃이 발생하는 것은 별로 좋은 일이 아니에요. 전압이 서로 다르거나 어쨌든 접촉 구조가 조금 더 안 좋거나 뭔가 좀 잘못된 겁니다. 지금 여기서 불꽃이 없는 정류, 그러니까 직류를 처음 만들 때는 이 코일이 계속 돌아가면서 교류가 만들어지는데, 자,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불꽃이 없이 좋은 정류, 그러니까 교류를 직류로 잘 만들 수 있을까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극이랑 탄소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탄소 브러쉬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직접 접촉하는 구조의 재료가 바로 탄소 재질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설처럼 불꽃 없는 정류를 얻기 위해서는 전압 정류로서 보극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 탄소 브러쉬라고 하는 것을 설치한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정류 곡선 중에서 브러쉬 후단에서 불꽃이 발생하기 쉬운 것은 무엇이냐? 정류라고 하는 것이 이 전기자가 한 바퀴 돌 때마다 음, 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딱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면 되는데, 그렇게 우리가 아주 이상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아빠가 싸, 아빠가 저기 아빠 엄마 싸우는데 아빠가 얘기 잘할 땐 딱 아빠 편, 엄마가 얘기 잘할 땐 딱 엄마 편, 이렇게 저쪽 갔다 저쪽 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아빠 편을 들까 좀 갔다가 엄마 편을 들까 이렇게 우리가 잴 때도 있는 것처럼 이 정류하는데도 역시 딱 오십 대 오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그래프 보시게 되면은 세, 네 가지 이 정류 곡선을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이렇게 일 번 형태가 직선 정류라고 해서 가장 이상적인 거, 아, 가장 아이들한 거를 설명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현전류. 보통 이제 이것이 일반적인 모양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래도 반, 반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삼 번은 과정류. 이거는 정류 초기 전단부에서 불꽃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사 번은 후단부에서 불꽃이 발생하게 되는 부족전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후단에서 불꽃이 발생하기 쉬운 구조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사 번 모양을 들 수가 있습니다. 직류발전기 정류를 개선하는 방법 중에서 틀린 것은 무엇인가? 정류를 개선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코일의 자기인덕턴스가 원인으로 접촉 저항이 작은 브러쉬 사용한다. 접촉 저항이 작은 브러쉬, 접촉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 만나는 거거든요. 전기 저항이 아니에요. 전기 저항은 전류가 얼마나 잘 흐를 수 있느냐를 이야기하는 건데, 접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물리적으로 만나는 거. 접촉 저항은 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 번이 여기서 잘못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접촉 저항이 큰 브러쉬를 사용한다. 이게 더 옳은 표현이 되게 됩니다. 영구자석 또는 전자석 끝부분에 설치한 자성 재료편으로서 전기자에 대응해서 계자자속의 공급 부분에 적당히 분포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자극의 그 조가리들, 이것을 우리가 자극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직류발전기에서 전기자 권선이 중권인 경우에 균압환을 설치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 자, 균압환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 환이 고리환자입니다. 링을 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균압, 압력이 일정한 고리를 우리가 균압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왜 균압환을 설치하게 되느냐? 서로 압력을 맞추려고. 그럼 압력이 안 맞으면 어떻게 되느냐? 압력이 안 맞게 되면은 불꽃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균압환을 설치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게 되면은 불꽃을 방지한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직류기의 전기자 권선을 중권으로 하였을 때 다음 중에서 틀린 것은 무엇인가? 자, 이제 권선법 두 가지가 있죠. 대표적으로 여기 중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권이 있습니다. 파권은 좀 퍼트려서 감는 거여서 A, 전기자 그 병렬 회로수가, 병렬 회로수가 파권은 무조건 두 개이고 중권은 P, 극수와 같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중권은 병렬 회로수가 극수와 같고 파권은 무조건 몇 개다? 두 개다. 근데 지금 중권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 브러쉬가 항상 두 개라고 해요. 브러쉬, 병렬 회로수 무조건 다 중권, P, 극수와 같게 됩니다. 여기가 잘못된 설명이죠. 단중 중권의 극수가 P인 직류기에서 전기자 병렬 회로수는, 병렬 회로수는 아까 A 얼마라고 했어요? 무조건 P, 극수와 같게 된다라고 설명했었죠. 여기 이 번이 맞게 되는 겁니다. 직류 분권 발전기가 있다. 전기자 총 도체수 사백사십, 매극의 자속수가 영 점 영일 웨버, 극수 육, 회전수 천오백 알피엠일 때 유기기전력 얼마냐? 그런데 이 뒤에 중요합니다. 단 전기자 권선이 중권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자, 이게 파권이면은 A가 이고요. 중권이면 A가 P와 같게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 아, 식 한번 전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 식은 이렇게 됩니다. 이는 P, 자, 파이, 육십 에이분의 N 이렇게 되죠. 자, 이거 한 번만 갈게요. 자, P 자 파이 육십 에이분의 N. 그럼 P, 자, 지금 극수가 얼마라고 합니까? 극수가 육이고요. 아, Z, 총 도체수가 사백사십, 그 다음에 파이, 자속수가 영 점 영일, 그 다음에 육십에 A, 병렬 회로수가 얼마예요? 지금 중권이라고 했으니까 P 극수와 같다고요. 여기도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권선수, 아, 그 회전수, 회전수가 천오백이 되죠. 자, 이거 이제 문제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 풀어보게 되면 몇 볼트? 백십 볼트 나오게 되네요. 그럼 답이 삼 번이라고 볼 수 있죠. 만약에 파권이면 여기 A가 얼마? 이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식 가지고 계속 이제 문제가 이어지게 됩니다. 몇 문제 이어지나 볼까요? 자, 십오 번 육극 전기자 도체수 사백, 자속수 영 점 영일, 회전수 육백, 파권일 때, 파권일 때 유기기전력 얼마가 되는가? 역시 그 식 그대로 넣을 수 있죠.
극수 육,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도체수 사백, 그 다음에 자속 영 점 영일, 회전수 육백, 그 다음에 육십은 상수고, 여기 이 집어넣게 되면 여기서 나오는 전압 백이십 볼트라고 놓을 수 있고요. 십육 번도 역시 같은 문제, 도체수 이백이십, 자속수 영 점 영일, 극수 육, 회전수 천오백일 때, 그 다음에 전기자 권선이 파권이다라고 하게 되면은 A 병렬회로서 얼마? 이가 되는 거죠. 자, 이런 문제도 역시 똑같이 풀게 되면은 백육십오 볼트. 자, 이식 가지고 계속 가는 겁니다. 직류 분권 발전기가 있다. 전기자 총 도체수가 이백이십, 극수 육, 그 다음에 회전수 천오백이고 유기기전력이 백육십오 볼트이고 전기자 권선이 파권이면 이때 자속이 얼마냐? 이건 조금 다르게 물어보죠. 여기는 이가 만든 전압이 백육십오 볼트라고 알려줬습니다. 지금 극수가 얼마라고 했냐면 육이고요. 총 도체수가 이백이십이 되고요. 자속수가, 자속수 파이가 모르게 되는 거고요. 곱하기 육십에다가 파권이니까 이 분의 회전수 물어보게 되니까 천오백이에요. 자, 제가 이런 문제 어떻게 풀라고 했죠? 이항할 필요 없이 그냥 일, 이, 삼, 사 있는 거 하나씩 여기다가 넣어보자 이런 얘기 했었죠. 하나씩 넣어보게 되면 반드시 백육십오가 나오는 게 있을 텐데 그것이 바로 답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는 영 점 영일 집어넣게 되면 백육십오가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십 극의 직류 파권 발전기의 전기자 도체수가 사백, 매극의 자속수가 영 점 영이, 회전수 육백일 때 기전력은 얼마큼이 되는가 역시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똑같이 그대로 가면 되죠. 파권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병렬회로서 A가 얼마다? A가 이다 라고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백 볼트가 나오게 되니까 답은 우리가 사 번으로 딱 고를 수가 있습니다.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아, 일 번, 이 번, 삼 번 그냥 넘어가십시오. 자, 사 번의 변압기 기전력을 크게 하기 위해서 브러쉬 접촉 저항을 작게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접촉 저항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아까 접촉 저항은 커야 된다라고 했었죠. 다른 말 다 모르더라도 여러분 접촉 저항, 브러쉬의 접촉 저항은 커야 됩니다. 이 마주치는 부분은 커야 됩니다. 답은 사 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직류 발전기의 분류 중에서 어느 것에 해당하는가? 만약에 이게 없다면 전기자와 계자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직권이겠죠. 만약에 이게 없다면 전기자와 계자가 병렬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분권이겠죠. 하지만 직권도 있고 분권도 있으니까 이걸 뭐라고 하죠? 배드민턴에서 남녀가 같이 배드민턴 치는 걸 우리가 혼합 복식이라고 하죠. 복식, 그쵸? 이걸 우리가 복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복권 발전기라고 하게 됩니다. 답은 사 번. 자, 다음과 같은 회로의 발전기 종류는 여기 직권도 있고 분권도 있게 되죠. 그런데 이런 모양과 상대적인 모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계자, 전기자가 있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제 분권이 있는 거. 이제 분권이 이거는 밖에 있고, 자, 이거는 분, 분권이 여기 안에서 분리되어 있고 이거는 분권이 밖에서 분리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내 분권 복권 발전기, 둘 다 복권인데 내 분권 복권이고 이거는 바깥이라고 해서 외 분권 복권 발전기라고 얘기합니다. 내 분권 복권 발전기, 외 분권 복권 발전기. 경찰청 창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게 입에 딱 여러분 달라붙어 있어야 됩니다. 내 분권 복권 발전기, 외 분권 복권 발전기. 자, 지금 문제 보시게 되면은 발전기 종류에서는 내 분권 복권이죠. 그쵸? 자, 삼 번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이런 문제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외 분권이라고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문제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이거 분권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직권 이 부분을 단락시키죠. 그냥 딱 이어버리면 되는 거죠. 자, 이거 직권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되느냐? 분권 계좌를 어떻게 한다? 개방해버린다. 떼어내버린다. 그러면은 직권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복권 발전기를 만약에 분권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직권 계좌를 단락하고 직권 계좌로만, 직권 발전기로 만들고 싶으면은 분권 계좌를 개방해버린다. 이렇게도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죠. 자, 정격 속도로 회전하고 있는 분권 발전기가 있다. 단자전압이 백 볼트, 계좌권선의 저항이 오십 옴, 계좌전류가 이 암페어, 부하전류가 오십 암페어, 전기자 저항이 영 점 일 옴이다. 이 발전기 유기기전력이 얼마냐 물어보고 있어요. 자, 지금 분권 발전기니까 분권의 모양을 이렇게 그리게 됩니다. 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기자가 이렇게 이제 있게 되죠. 자, 그러면은 지금 발전기에서 단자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단자전압이 되는 거죠. 이게 백 볼트가 되고요. 계자권선의 저항 이게 오십 옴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계자전류 여기 흐르는 게 이 암페어가 되고요. 부하전류로 가는 게 여기에 오십 암페어가 된다고 합니다. 전기자 저항이 영 점 일 옴이라고 하면은 처음에 만든 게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여기에 백 볼트에다가 여기에 중간에서 깎아먹은 거 합치게 되면 처음에 만들어진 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 깎아먹은 거 중간에는 전류가 오십이 암페어니까 오십이 곱하기 영 점 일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의 깎아먹은 전압 E는 아이 알 해서 I 오십이 곱하기 R 값이 영 점 일 하게 되면은 오 점 이 볼트가 되고요. 그러면은 단자전압 백 더하기 오 점 이 하게 되면은 백오 점 이 볼트가 답이 되게 됩니다. 답은 몇 번? 삼 번으로 볼 수가 있죠. 자, 이 분권 꼭 여러분 그림을 그리셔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기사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거 식으로 외우게 되는데요. 식으로 외우게 되면은 외우기 어려워요. 어렵고 오히려 더 틀릴 수 있습니다. 개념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저는 반드시 저는 회로도로 전기기능사 공부하실 때 잘 회로도로 이해를 하셨다가 나중에 기사 가실 때 쉽게 더 응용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백 볼트 십 암페어, 전기자 저항이 일 옴, 회전수 천팔백인 전동기의 역기전력은 얼마인가? 여기 우리가 어떤 모터가 있습니다. 제가 모터에다가 걸어주는 전압이 우리가 바로 백 볼트를 걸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흐르는 전류가 십 암페어가 흐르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전기자에 이제 저항이 있게 되죠. 회전수가 천팔백 알피엠일 때 전동기 역기전력, 그럼 전동기에 실제로 받는 것은 얼마큼이 되는가? 내가 공급된 거에서 중간에 전압 강하 빼게 되면은 얘가 역기전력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역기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공급한 전압에서 전압 강하 아이에이알에이라고 하는 것을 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처음에 걸어준 전압이 백 볼트인데 이 백 볼트에서 빼게 되면은 아, 흐르는 전류가 십 암페어이고 여기가 일 옴이니까 여기 십 볼트가 빠지겠네요. 그러면 정확하게 구십 볼트 걸리겠네요. 자, 이거 뭐냐? 여러분들이 월급 백만 원 받더라도 세금 십만 원 빼서 내가 실수령액 구십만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역기전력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실수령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 볼트, 백, 백만큼 받았지만 십 볼트가 전압 강화돼서 실수령액이 구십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문제 딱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일단 찍으면 이십오 퍼센트죠. 근데 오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어요. 답은 삼 번이랑 사 번은 있을 수가 없죠. 월급이 백인데 어떻게 세금을 뗐는데 어떻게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 번, 사 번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공급된 전압이 백 볼트인데 이 전동기가 역기전력, 이 안에서 내부에서 받는 힘이 그보다 더 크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이 번도 꿈에서나 가능한 얘기. 답은 일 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적격 속도로 회전하고 있는 무부하의 분권 발전기가 있다. 자, 중요한 거 여기 무부하라고 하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계자 저항이 사십 옴, 계자 전류가 삼 암페어, 전기자 저항이 이 옴일 때 유기기 전력은 어떻게 되는가? 지금 분권 발전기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게 될게요. 자, 분권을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은 무부하래요. 무부하라고 하는 건 뒤에 아무것도 안 걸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계자 저항이 여기가 사십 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계자 전류가 삼 암페어 흐르게 되었는데 처음에 만든 전기가 다 삼 암페어라고 하는 거예요. 부하가 없으니까 이렇게만 순환하겠죠. 전기자 저항이 이 옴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만든 전기가 얼마냐라고 하게 되면 이 양단의 전압이 얼마냐, 사, 삼, 십이, 백이십 볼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깎아먹은 전압, 양단의 전압 더하기 깎아먹은 전압 하게 되면 처음에 만든 유기기 전력이 되겠죠. 삼, 이 하게 되면 여기 육 볼트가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 더하기 육 하게 되면 처음에 만든 것은 백이십육 볼트가 됩니다. 답은 일 번 백이십육 볼트입니다. 전기자 저항이 영 점 일 옴, 전기자 전류 백사 암페어, 유도기 전력 백십 점 사 볼트인 직류 분권 발전기의 단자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 자, 처음에 만든 전기에서 중간에 전압 강하를 빼게 되면은 이걸 우리가 어, 단자전압 V가 되는 거죠. 단자전압 V가 되는 거죠. 처음에 만든 전기가 백십 점 사예요. 그러면 여기서 얼마를 빼야 되냐? 자, 영 점 일 옴 곱하기 백사 암페어 하게 되면 십 점 사니까 정확하게 백 볼트 나오겠네요. 그렇죠? 답은 이 번 백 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그림 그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분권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 문제 역시 풀 수 있습니다. 분권 발전기 정격 부하 전류가 백 암페어일 때 전기자 전류가 백오 암페어라면 계자 전류는 얼만큼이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발전기의 정격 부하 전류가 백 암페어이고 전기자 전류가 백오라면은, 자, 이거 이런, 이런 얘기예요. 분권 한번 그려볼게요. 자, 분권 그렸는데 여기서 지금 이쪽 부하, 여기로 발전기니까 부하로 가는 쪽인데 부하 전류가 백 암페어래요. 전기자 전류가 백오래요. 여기로 간 게 백오 암페어래요. 그러면은 계자 전류 여기로 간 건 얼마입니까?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얼마겠어요? 백오에서 이쪽으로 백 갔으면 나머지는 얼마? 오 암페어 같겠죠. 그렇죠? 이 번이라고 대답할 수가 있겠네요. 그림으로 그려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 해설로 보게 되면은 좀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과년도 문제 같은 거 볼 때, 아, 우리가 인터넷 상에서는 갑론을박이 있죠. 어떤 분들은 그냥 과년도만 파면 된다, 파면 된다 하게 되는데, 파면 돼요. 파면 되는데, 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그 다음에 아, 정성을 좀 낭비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 만약에 해설로 보게 되면 전기자 전류는 부하 전류 플러스 계자 전류, 이 그림을 만약에 그리면 정말 쉬운데, 이렇게 만약에 가게 되면은 이거를 외운다 라고 하는 거는 정말 시간과 돈을 너무너무 낭비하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음, 여러분들 뭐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하는데 혼자, 혼자 맨날 가서 하는 것보다 한번 좋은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제대로 배우는 것이 훨씬 더 시간과 돈을 아끼는 것처럼, 뭐 과년도 문제를 계속 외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번 해설을 보시는 것을 저는 더 권장드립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시간과 돈을 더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설은 비록 이렇게 나왔지만 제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강의를 좀 하게 되는 겁니다. 속도를 광범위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압연기나 엘리베이터 등에 사용되고 일그너 방식 또는 워드 레오나드 방식의 속도 제어에 사용하는 경우 주 전동기로 사용하는 전동기가 무엇이 되겠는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타여자 전동기, 광범위하게 조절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계자에다가 계자 저항을 단 다음에 이 계자 저항 값을 살살 조절하게 되게 되면은 계자 자속을 바꿀 수가 있어서 속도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타여자기죠. 전압 변동률이 적고 계자 저항기를 사용한 전압 조정이 가능하여. 자, 전압 변동률이 작다. 전압 변동률이 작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뭘 볼 수 있습니까? 전압 변동이 작다라고 하는 것은 딱 보면은 그냥 분권이죠. 그렇죠? 모범생. 이 전기, 전기 발전기나 전동기에서 모범생은 분권이에요. 분권이 가장 모범생입니다.
아, 직류 복권 전동기를 분권 전동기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까 복권을 그 다음에 분권으로 사용할 때, 복권을 분권으로 사용하게 되면 직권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그냥 단락시키자 이런 얘기 했었죠. 자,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직권 계좌가 있고 그 다음에 분권 계좌가 있게 되는데, 이거를 분권 전동기로 사용하고 싶다. 이게 모양이 분권 아닙니까? 그렇죠? 분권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 어떻게 돼요? 직권 계좌를 그냥 단락시켜버리죠. 그냥 이어버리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직권 계좌를 단락시킨다. 삼 번이 옳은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보급기에 없는 직류기 운전 중에서 중성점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 것은 부하를 사용하지 않을 때 중성점의 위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답은 일 번 무부하일 때. 계좌 철심에 잔류자기가 없어도 발전되는 직류기는 외부에서 주는 거, 자유자기가 아닌 타여자기 경우가 바로 이렇게 잔류자기가 없어도 발전될 수 있겠죠. 사 번 타여자기. 일, 이, 삼 번은 다 자여자기에 해당되는 거죠. 사 번입니다. 급전선의 전압강하 보상용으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과복권기. 전압이 보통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멀리 송전하게 되면은 여기서 저기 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가는데 멀리 가는데 전압이 떨어지게 되는데 거기서 전압을 올리는 역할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과복권기가 됩니다. 부하의 저항을 어느 정도 감소시켜도 전류는 일정하게 되는 수화 특성을 이용하여 정전류를 만드는 곳이나 아크 용접 등에 사용하게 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라고 봅니다. 자, 보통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전류가 늘어나게 될 때 전압과의 관계는 보통 이제 이렇게 반비례 관계가 되는데, 어느 경우에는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낙하한다고 해서 수화 특성이라고 해요. 전기 용접기 같은 경우에는 전류의 양이 크게 변화하지 않고 일정해야지 용접이 잘 되기 때문에 이런 수화 특성을 가져야 되는데요. 이 수화 특성을 가진 것이 바로 사 번의 차동 복권 발전기가 됩니다. 그래서 수화 특성 하면 차동 복권, 용접기 하면 차동 복권, 차동 복권 하면은 수화 특성, 이 세 가지가 계속 입에 달라붙어 있어야 됩니다. 차동 복권 발전기. 자, 아크 용접용 발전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뭐? 차동 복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아크 용접용 발전기의 가장 큰 특징은 무슨 특징? 수직으로 낙하하는 특징, 수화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답 삼 번. 정격 단자전압 브이엔, 무부하 단자전압 브이제로일 때 직류발전기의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자, 이렇게 되죠. 정격분의 어떻게 됩니까? 무부하 빼기 정격. 자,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지금 여기서는 정격이 브이엔이라고 하니까 브이엔분의 무부하 브이제로 마이너스 브이엔이라고 되어 있는 거. 몇 번인가요? 이렇게 하면은. 음, 삼 번이 이 모양이죠. 그쵸? 아, 삼 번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답 삼 번.
자, 직류기에서 전압 변동률이 마이너스 값으로 표시되는 발전기. 보통 전압 변동률이니까 무부하 전압이 더 크게 되니까 보통 플러스가 되는데, 아니 전격 전압이 더 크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거든요. 아니 어떤 게 전격 전압이 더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이번에 과복권 발전기가 바로 아, 전격 전압이 더 크게 되는, 오히려 전압 변동률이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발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전기 전압 변동률을 표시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 이거 조금 여러분 헷갈리는데, 자, 실제는 이렇습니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정격분의, 자, 무부하 빼기 정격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쵸? 자, 이 얘기는 분수를 두 개 나누게 되면은 정격분의, 자, 무부하 마이너스 정격분의 정격. 자, 이런 거랑 똑같죠. 그쵸? 그래서 분모가 똑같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로도 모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얘기는 뭡니까? 정격을 지금 브이엔이라고 하면은 브이엔분의 브이 제로 빼기 정격분의 정격이니까 그냥 일이죠. 브이엔분의 브이 제로, 브이엔분의 브이 제로 빼기 일 하는 것은 저 일 번의 모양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아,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면 오, 뭐야, 아, 그냥 찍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충분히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라고 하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압 변동률이 작고 적고 자유자이므로 다른 전원이 필요 없으며 계자 저항기를 사용한 전압 조정이 가능하므로 전기화학용 전지의 충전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 뭐라고 했어요? 전압 변동률이 작다라고 했죠? 전압 변동률이 작은 거 누구라고 했어요? 모범생. 모범생은 우리가 저기 기분의 변동이 작자, 작잖아요. 안 그런가요? 아니, 또 잘못 비유했나? <laughs> 어쨌든 직류 분권 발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직류기의 보상권선은 무엇이 되겠는가? 직류기의 보상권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기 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전기자가 있게 되는데 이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 때문에 이 주자속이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는 현상을 우리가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이때는 보상권선은 어떻게 되는가? 전기자와 직렬로 여기다가 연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기자 전류와 반대 방향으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자와 직렬로 연결하게 된다. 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직류기에서 전기자 반작용을 방지하기 위한 보상권선의 전류 방향은 어떻게 되는가? 전기자와 반대 방향이 된다. 전기자와 반대 방향이 돼서 서로 이렇게 상쇄하게 만들게 되는 거죠. 전기자 권선의 전류 방향과 반대이다. 이 번이 옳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직류발전기 전기자 반작용을 없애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전기자 반작용을 없애는 방법 삼 대, 삼 대 해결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유효한 방법으로서 보상권선을 설치한다. 두 번째, 보극을 설치하게 된다. 세 번째, 전기적 중성축을 옮기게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아, 보상권선, 보극, 브러쉬 다 있는데 사 번에 균합판 설치, 이거는 관계가 없죠. 답은 사 번은 관계가 없습니다. 직류 발전기 특성곡선에서 상호 관계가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무부하 포화곡선, 계자전류와 단자전압.
계자전류, 아이에프, 단자전압. 자, 계자전류가 증가함에 따라서 단자전압이 어떻게 되냐? 마지막에는 배불러가지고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 이게 무부하 포화곡선이라고 하게 되고요. 외부 특성곡선, 여기 발전기가 있다면 발전기의 밖에서 한번 보자. 뭐 전압과 전류를 한번 보자. 둘 사이의 관계를 보는 것이 외부 특성곡선. 그리고 부하 특성곡선도 다 똑같이 역시 무부하 포화곡선과 똑같은데 사 번의 내부 특성곡선, 이거는 부하전류와 단자전압이 아닙니다. 이거는 부하전류와 유기기전력의 관계라고 설명하죠. 답은 사 번이 잘못됐습니다. 직류 발전기의 무부하 특성 곡선은 무엇이겠는가? 이거 외우죠. 계, 단 외우죠. 계, 단. 무부하 특성 곡선은 뭐라고요? 계, 단. 계자전류와 단자전압과의 관계다. 답은 삼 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동기발전기 무부하 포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계자전류와 단자전압의 관계이다. 앞에 같은 문제인데 조금 이제 보기가 조금씩 다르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것이 같은 시험장에 가셔도 왼쪽에 있는 사람, 오른쪽에 있는 사람 서로 다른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겁니다. 씨비티가. 자, 계자전류와 단자전압과의 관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죠. 복권 발전기의 병렬 운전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두 발전기의 전기자 직권 권선의 접촉점에 서로 연결해야 되는 거. 아, 병렬 운전하게 될 때, 병렬 운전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뭐예요? 서로 뭐가 같아야 돼? 힘이 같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아, 사람 둘이서 이렇게 어깨동무하고서 막 걸어가게 된다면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서로 발의 속도가 같아야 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 변압 발전기 두 개를 병렬 운전하게 될 땐 서로 전압이 같아야 되는데 서로 그 전압이 조금 다를 때 그걸 맞춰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균압선이라고 부르게 되죠. 답은 일 번 균압선이 됩니다. 균압선을 설치하여 병렬 운전하는 발전기, 어, 보게 되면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직권 발전기랑 복권 발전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나와 있는 게 복권 발전기로 나와 있죠. 근데 어느 경우에는 직권 발전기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직류 발전기에서 전기자 권선이 중권인 경우에 균압환을 설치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균압환, 압력을 일정하게 하는 거, 불꽃을 발생하는 것을 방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죠. 자, 여기까지 사십팔 번까지 문제 풀었는데요. 힘드시죠? 네. 저는 하나도 안 힘든데. 저는 여러분들과 만난다는 사실만으로도 행복한데. 네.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세수 한번 하시고, 자, 시원한 거 한 잔 드시고 같이 또 사십구 번부터 이어서 하죠. 수고하셨습니다.